화이팅하고, 얘들아, 집중하고, 어! 동희야, 사이드로 나와. 찬우! 사이드 나가! 라인까지 나가! 사이드 나와! 사이드로 나와! 사이드로 가! 더 나가! 더 이리 와! 더 와! 더 와! 기다려! 사이드 나와! 기다려!
앞에서 앞에서.
해봐, 이제! 해봐!
밀어 벌려.
해봐! 이게! 이게! 슛!
그때 천천히.
봐봐! 동희야! 볼 앞으로 치고, 볼 옆으로 왜 치고 아무도 없는데. 볼 보고, 볼 보고! 볼 봐, 얘들아, 볼, 볼, 볼! 남자, 니가! 빨리 가, 빨리 가! 이거, 누구? 볼 봐, 볼 잡아, 빨리. 1번, 탱이 나가! 탱이 나가는 거! 1번! 빨리 받아, 빨리 와! 줘! 돌아서, 돌아서! 해, 니가! 해! 니가 해! 기다려! 해, 니가! 반대 봐! 볼! 볼! 천천히! 천천히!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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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신있게!
얘들아, 여기가 앉아있으면 어떡하냐.
잘 잡아서!
볼 안 가.
해결! 야이!
경기시작했어.
좋았어!
빨리 가.
상계탕! 상계탕! 종훈아! 찬우야! 그렇게 연결하는 거야! 잘했어!
저 뒤로 가.
주원이야, 잘했어! Good!
저 가, 저 뒤 가.
왜
올라서!
올려! 라인 올려! 에이!
괜찮아, 일으켜줘! 괜찮아, 무릎 오케이! 볼 봐, 볼 봐!
같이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 어?
얘 봐봐! 주원이 작은 애! 종원이!
괜찮아, 길게 붙여!
셋! 때려! 올라서!
진성아!
올라서!
진성이! 올라와서 해, 올라와서!
오케이! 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거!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니가 해봐! 해봐, 니가! 자신있게, 자신있게! 또, 또! 이거! 태영!
민호 올라가!
돌아서! 연결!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준비! 오케이! 오케이, good! 찬우야! 찬우야! 그냥 이렇게 가야지. 어! 오바, 볼! 이거! 이거! 천천히! 이거 해봐! 해봐! 오케이! 뒤로, 뒤에, 뒤에, 뒤에 준비! 종원이하고! 기다려, 천천히! 종원이 준비! 뒤에 준비!
붙여, 그냥 붙여.
도발! 이거, 종원이 여기 있어! 종원이 여기 있어! 해봐!
사이드 벌려라.
해봐, 니가! 니가 해! 볼! 볼!
예!
에이! 에이!
진성아! 진성이! 올려!
올라서!
민호 올라가, 민호!
올라서! 해봐! 오케이! 니가 해! 자신있게!
예!
올라서! 어! 쳐지지 마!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해봐 이거. 또. 천천히.
에이!
위에서 전부 다 올라서 올라서.
어제는 왜 그랬지? 어제는 뭐예요?
어디야?
민호, 사이즈 벌려.
물놀이 부장이야. 해봐.
민호, 너도 가줘.
저 준비해 준비해. 골 골 골.
붙어, 붙어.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해봐 해봐. 종훈이 준비해. 종훈이 종훈이.
제키.
오케이.
어이야.
뒤에 준비해 준비해. 이거.
머리.
찬우가 해 찬우가 해. 율. 달라요. 1번 고찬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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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때려. 해봐 해봐.
나와 앞으로.
어이.
잘했어 good. 찬우 들어오면 유리야.
랩, 랩.
뒤로 와.
우산 가지고 올게. 덥지 너무.
자 빨리 먹어.
현서야, 앞으로 줘, 앞으로 줘. 뒤로 주지 말고. 한 명씩 잡아.
공격. 뒤로 물러. 오른쪽으로. 종훈이.
한 명씩 잡아. 이거 누구야?
해. 천천히 돌아서서 해.
맞짱.
천천히 해. 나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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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니가.
그렇지.
오케이 됐어.
아,
Good good good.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Good.
현진, 현진이 올라와.
머리에 머리.
너는
아이. 머리 박아. 가.
올려. 예, 올려.
좋아 시원이 좋아. Good. 시원이 good.
이번에 들어갔으면, 야, 이번에 들어갔으면 또 골, 이게 인생골 될 뻔했다, 야.
진성아, 킥해.
볼 봐, 볼.
킥해. 길게 차.
앞에서 앞에서 올라서. 해봐 니가. 해봐 해봐.
사이드 쳐. 한 더. 그냥 치고 와.
좋아.
치고 와. 끝까지 가.
천천히. 천천히.
민호 가, 민호 가, 민호 가.
해봐. 안으로 준비, 안에 준비. 나이스.
코너킥.
가, 찬우가, 찬우해. 시원아, 시원아, 머리 한번 대봐 빨리. 뒤로 붙여. 조금 더 길게 가. 찬우야, 찬우야, 저 키 큰애 넘어가야지. 더 준비해, 기원이하고. 빨리.
진짜 치고 와.
오케이, good. 찬우야, 찬우야.
민호, 민호, 민호.
기다렸다가 천천히 좀 더 길게.
사이드로 와, 사이드로 와. 민호 올려.
뒤로 좀 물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이유라고 접근! 던져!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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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민호 보고. 민호, 에 2번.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 민호.
해봐 니가! 자지게! 해봐!
민호 올라가.
됐어, good, good!
민호 올려, 올려. 은세야, 은세 사이드 민호 일로 좋아라 좀. 아. 오빠, 끝까지 킥 안 가.
찬우가! 찬우가!
민호 가.
와. 0 0 0 0 0.
공, 공, 공.
앞에 떠주죠.
이 정도면 돼? 그쪽에서?
뒤로 물러!
치고 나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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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뒤쪽!
바깥
천천히! 발로 천천히! 사이드! 오케이, 됐어! Good!
민호 올려.
연결! 오케이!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누구야? 자리 누구야?
기다려!
그래서 가.
그래.
아, 왜 안 잡아, 볼을!
유디야 천천히 해.
Good, 좋은 패스, good! 야! 에이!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good! 시원이 good!
동훈아, 유리한테 천천히 하라고. 잡아서 볼 천천히. 규원이 받아 빨리. 규원이 너 물러 받아. 1번 신입 준비. 태희 사이드.
어디야? 자리 어디야?
너 준비. 가운데 하고 준비.
일로 와.
천천히.
야야야.
1번 뿌려. 1번 1번 태희 나가는 거.
예준이 가!
오케이. 해봐 해봐 자신있게.
어떤 사람이?
레!
둘이 빨리 가.
호율이!
동희야 둘이 가. 둘이 가. 둘이 가. 둘이 가. 빨리 가. 둘이 가. 1번 1번 1번.
2번 맞다, 2번. 가.
다시 해, 빨리 다시 해. 빨리 다시 해.
전진아 올려!
보고 이거. 자, 꿈.
너 공격이야. 태강아, 여기 사이드에서 해.
올라서 올라서 올라서.
민호야! 민호! 반대 좋아! 끝까지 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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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블레이 태현 go.
태강아, 너 어디야? 올라와, 올려! 자, 바짝 바짝 해.
천천히 천천히
태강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일로. 그래.
보고 볼봐. 또 해, 또 해. 오케이.
나이스.
아 찍어 차야?
인생아 킥해!
아 발등 쭉 펴.
공봐, 공봐.
볼봐. 천천히 천천히 정훈아. 연결 연결 연결. 사이드 나와.
민호야!
네가 가. 네가 올라서 돌아가 돌아가봐 돌아가봐 가봐 가봐 가봐.
뒤로!
아니네.
혼자 굿.
원진아 올려.
Good, good, good.
민호.
이율 이쪽으로 당겨봐. 저 당겨봐. 저로 가봐. 이율 보여? 이율 더 당겨봐. 강하게. 이율 보여? 이율. 건찬우, 이율 보여? 가봐. 기다려. 강하게. 이율 쪽. 야! 기다려.
유리 나와줘.
만들어. 만들어.